재키 뭐 하는 거야? <laughs> 굴 파고 들어가서 뭐 하는 거야? 이거 귀엽네. 어느덧 삼월이 됐습니다. 오늘 월요일인데 몸이 아주 그냥 다 죽어갑니다. 너무 힘듭니다. 너무 힘들어 요새. 재키는 요새 기운이 많이 넘칩니다. 다만 좀 걱정되는 거는 귀를 많이 긁는 거, 그 정도는 조금 걱정이 되는데 뭐 그거 외에는 크게 뭐 나쁘거나 그렇진 않아요. 오늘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부네요. 내일부터 조금 쌀쌀해진다고 하는데 내일부터는 재키 옷 입히고 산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요일에도 손님이 있어갖고 지금 치워야 될 게 많은데 몸이 너무 피곤하니까 치우기 싫으네요. 그래도 재키 산책시키고 간식 먹인 다음에 마저 치울 겁니다. 응가 있어? 응, 가, 내려가자, 내려가자. 오랜만에 집에 왔습니다. 근 한 달 만에 온 것 같은데 이 녀석이 재키가 한 달 만에 집에 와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저기 냄새 맡고 있네요. 어색해. 재키 어색해. 아빠는 하나도 안 어색한데. 왜? 이 녀석이 놀자고? 놀자고? 조금 적응 기간이 필요할 것 같네요. 그래봐야 내일이면 가는데. 집에 온 이유는 내일 오전에 재키 진료가 있어요. 그래갖고 부득이하게 오게 됐는데 밤 늦게 오다 보니까 좀 피곤하네요.
재키 이제 자. 어? 한참을 돌아다니더니 이제 자는 거야. 아휴, 이거 점점 살이 찌고 다이어트는 시켜야 되는데 운동만 한 다이어트가 없거든, 재키야. 아무튼 오느라고 고생했어. 내일 병원 가야 되니까 푹 쉬어. 잘 자.